안녕하세요. 타월드 회장 이여명입니다. 저는 기학을 전공하며 성인 성교육, 장기 힐링 마사지 등을 국내 최초로 시작했습니다. 멀티 오르가즘에 이어 에너지 오르가즘 이론 등을 유행시키며 국내 척박한 성의식과 성문화 개선에 기여해왔습니다. 실제로 관련 전문가들이나 교육생 그리고 시청자들이 인간 행복과 세상 평화에 혁명적으로 기여하고 있다고 저의 성교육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노벨상감이다, 하나님과 임금도 주지 못하는 것을 주고 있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저의 성교육 체계는 에너지 오르가즘 성학입니다. 동양의 성수련 전통을 현대과학과 접목한 잠재력 개발 성학이지요. 성문제 극복은 기본이며 성에너지를 건강과 사랑, 의식 차원으로 승화시키는 공부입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성학은 박사학위 논문인 오르가즘 혁명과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비법, 성수련으로 풀이한 소녀경 책 등으로 발표했습니다. 또한 공중파와 종편 등 수많은 방송과 언론을 통해 널리 소개되었습니다. 이십여 년 이상 성교육을 이어오며 불모지인 우리나라에 건강하고 행복한 성문화를 꽃피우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성에너지는 삶의 원동력이고 성욕은 삶의 근본 욕구입니다. 인간, 사회, 우주는 성의 확장된 모습입니다. 삶의 뿌리에너지인 성에 대한 공부와 이해가 없으면 삶의 행복도 자유도 얻을 수 없습니다. 참으로 잠재력을 개발하는 깨어나는 성공부가 필요합니다. 부자연스러운 성억압도 문제이지만 말초 쾌감 위주의 소모적 성도 질병과 불행을 초래합니다. 성금지와 무분별한 쾌락 추구라는 양극단을 극복해야 합니다. 건강과 삶의 행복을 무한히 깨우는 창조적 성을 배워야 합니다. 수성재가 치국평천하, 에너지 오르가즘은 성혁명입니다. 뿌리가 바뀌어야 줄기, 잎, 열매가 바뀝니다. 그러므로 인간과 사회의 변화는 성혁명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개인의 성토피아가 일어나야 사회의 유토피아가 건설됩니다. 저는 삼십 년간 다양한 분야의 수련과 공부를 통해 성, 몸, 마음, 정신의 포브레인 생활수행 체계를 정립했습니다. 하지만 포브레인 중 성뇌 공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성토피아 방송이 여러분들의 성뇌 공부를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많은 참여와 응원 바랍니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